그 민초 좋아하던 순수한 아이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이렇게 당당하게 이뻐진 건지 정말 신기합니다. 아무튼 성장한 밴이리는 야외전적성의 프론트 포지션 폭발 딜러입니다.
뭐라는 거야.
전무이성 효과는 공격력 증가이고요. 방디부의 비공식 부장으로서 트리니티 재화를 먹고 오파츠로는 황금 양모와 파에스토스 원반을 먹습니다. 아이템은 모자, 헤어핀, 부적을 장착합니다. EX 스킬은 건반을 두드려 자신의 폭발 특효를 올립니다. 그리고 슈가러시 스택을 하나 획득합니다. 1스는 평타 12에다 적에게 민트색 예광탄을 난사하는 스킬입니다. 2스는 사거리와 공격속도 증가, 서브 스킬은 스택을 보유한 상태에서 공격할 시 일정 확률로 치명 데미지 저항률을 깎는 스킬입니다. 현재로서는 어딘가 메인으로 들어가기보단 서브 멤버로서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재결전 세트의 분노에 들어가는 3명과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전무일성까지로 100층 클리어 사례가 존재합니다. 그 이유는 상당히 높은 1스의 퍼뎀 때문입니다. 밴시미는 다른 학생들도 같이 있어야 1000%를 채울 수 있는데 이 친구는 7레벨만 찍어도 1100%이고 10레벨을 찍을 시 1349%까지 올라갑니다. EX 스킬로 자체 특효를 올린 후 1스를 사용하면 상당히 강력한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죠. 하지만 우리 게임의 생태는 깡딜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조건에 갖춰지지 않으면 그걸 온전히 이용할 수 없습니다. 이건 제가 아무리 주변에서 계산기 값을 근거로 얘 좋아 보인다 해도 시큰둥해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밴이리가 딱 그렇습니다. EX에 달려있는 특효, 이건 사실 수신호 한 명으로 여러 시너지를 챙길 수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의미가 있는 스킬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총력전에서는 딱히 쓸만한 곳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1섭에 있는 옛소드에서도 서브 스킬에 있는 크리뎀 저항력 감소 디버프를 2페이지에서 써먹을 수 있을 것이란 예측이 1섭 유저 사이에서 있긴 했는데 현재 기준으로 그렇게 쓴 사람도 없었죠. 정리하면 이 친구는 메인으로 들어가는 곳은 없습니다. 아쉽지만 세트의 분노 공무원으로 들어가는 다른 친구들과 함께 합동 승리모션 발사대 정도로 쓰입니다. 이 친구는 다음 주에 시작하는 밴디부 미니게임을 통해 파밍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포인트 15,000만 잘 챙겨가도 3성은 기본이고 3층씩 곁들여주면 4성은 무난하게, 6층까지 곁들이면 최대 전무 1성까지 달 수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가 우리 아이리 내면의 성장을 지켜볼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여기까지 모든 밴디부 픽업 가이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